네, 오늘 해볼 게임은 닌대쉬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탭을 하면서 적들을 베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어쨌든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스타트. 자, 이런 식으로 탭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탭을 해가지고 죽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야하. 이런 식으로 약간 스피드감 있게 약간 폭탄 있는 애 피해가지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짜, 죽어라, 냐냐냐, 랄랄라. 아! 아, 까불다가 한 대 죽었고요. 목숨이 두 개 있네, 여기. 아직 한 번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긁어준다. 아니야. 아, 죽어라. 아, 죽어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거인이 나오네. 뭐냐, 이거는? 오케이. 계속 긁는 거네, 그냥. 녹색 구역? 이렇게. 아, 이걸 이렇게 맞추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우, 마무리 필살기로 죽이네. 자, 뭐가 열렸습니다. 새로운 게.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라, 이거는. 더 빠른 것 같네, 느낌이. 아! 아이, 실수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랄랄라. 폭탄 조심해야 된다. 폭탄 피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아주 긁어주고요. 위로 긁어주고 내려와가지고 폭탄 있나 보고 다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아차, 랄랄라. 완전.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막 표창 던지네, 이제? 야, 죽어라. 와우, 갑자기 슈팅 게임으로 변했습니다. 야, 깼구요. 어허. 느려 느려. 안돼, 이 정도로는. 바로 기역자로 긁어주고. 오케이. 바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긁어주고요. 바로 피해주고요. 야. 자, 옵니다. 보스 왔다. 조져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된 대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표시된 대로. 오케이. 뭐 열렸는데 또? 오, 뭐 또 열렸습니다. 오, 뭔가 목소리가 간지나는데. 오케이, 갑니다. 오오오. 오, 뭐 이상한 표창이 아니라 약간 쌍절곤 같은 거를 들고 있는데. 오케이. 자, 덤벼라. 녀석들아, 나를 잡아봐라. 나의 속도를 받아라. 냐냐냐. 어허, 빛보다도 빠른 나의 이 컨트롤. 오케이. 냐, 왜 죽은지도 모를 거다. 냐, 너무 빨라가지고. 자, 아, 갑니다. 여기서 지금이니. 오케이, 좋았고요. 자, 스치기만 해도 죽는다. 오케이. 자, 오, 이렇게 많어 갑자기. 야, 오케이. 자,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자, 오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아! <laughs> 까불었다가 한번 죽었고요. 오, 폭탄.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좋았고요. 자, 오케이. 여기서 싹 한번 긁어주고 빠지고, 다시 싹 긁어주고 빠지고, 퍼펙트. 오케이. 오, 숲에 숨어 있을 수도 있네, 여기 이렇게. 오, 지금이니 죽어라. 오케이. 뭐야, 뭐가 또 열렸는데? 얘 아까 걔잖아. 아, 아니네. 약간 다르게 생겼네. 야, 내가 왔다. 오, 이거 뭐야, 마법 쓰는데 막? 오, 무슨 마법진이 있습니다. 해골의 파도에서 살아남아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죽어라. 쉴드 때문에 안 죽네. 이거 못 죽이나? 난리 났습니다, 이제. 야, 아! 아, 폭탄 있었네. 아, 낚였네. 오케이. 아, 죽어라. 폭탄 조심. 이런 식으로. 오케이. 낚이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다 올 뻔했다. 여기 숨어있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자, 빛보다도 빠르게 내가 왔다. 보스 나왔다. 오케이, 죽어라. 아, 이거 빗나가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와우, 오지게 팹니다, 지금. 노인네. 놓친네. 터졌습니다. <laughs> 인정사정 없네요. 아, 속도 광? 오, 빠른 애 나왔습니다, 이제. 별로 안 빠른데? 별 차이 없습니다. 내 눈에는 다 똑같다. 어허. 내 앞에선 평등하다. 냐하, 죽어라. 와, 이 실버 멋있네. 네, 이 부시에 숨어있다가 나오면은 지금이니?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잘못 클릭했네. <laughs> 여기서 있다가 지금이니? 오케이. 자, 여기서 이렇게 오진 마라 임마. 아! 여기 있다가 지금이니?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별거 없고요. 아, 이런 식, 아! 아이, 또 다 처음부터 해야 되네. 와, 괜히 까불면 안 되겠다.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네. 진짜 진지하게 합니다. 여기 있다가 슥싹. 오케이. 자, 내 모습을 보지도 못하고 죽었을 거다. 내가 어떻게 생긴지도 모를 거다. 오케이. 야, 여기 있다가 아, 쓱싹. 오케이. 야, 숨어 있다가 바로 갑니다. 지금이니? 오케이.
자, 한 번에 쓱싹. 와우, 퍼펙트. 어허, 바로 이거죠. 자, 마지막으로 갑니다. 여기서 앞장서는 애 바로 목 따주고. 오케이, 깔끔. 뭐야? 표창 던지기 있네. 하, 랄랄라, 뇨뇨뇨뇨. 냐냐냐냐, 뇨뇨뇨뇨, 니니. 냐, 뭐야, 뭐해? 오, 빠른 애 나왔습니다. 오케이. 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아, 못 깼네. 아. 바로 광고. 네. 네, 바로 광고 보고 이었습니다. 어허. 깼습니다. 안녕. 아이, 깔끔하게 클리어. 네, 오늘 이렇게 닌대쉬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 게임 근데 그냥 킬링타임 용으로는 할만하다. 뭐 그 정도? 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바이바이.